주간 분양로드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비규제 지역에서 분양하는 포천 리버포레 세영리첼, 경남 트리마제 양산 두 곳입니다. 먼저 포천 리버포레 세영 리첼입니다. 경기 포천시 어룡동 이십일 다시 삼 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이 단지는 총 사백오십사 가구 규모로 조성되는 아파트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예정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육십일 제곱 분양가는 이억 삼천팔백이십만 원, 전용 칠십육 제곱 분양가는 삼억 이백육십만 원에서 삼억 사백구십만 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분양가는 삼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세영리첼 인근에 있는 포천 아이파크 전용 칠십오 제곱의 최근 실거래가는 이억 팔천만 원, 전용 팔십오 제곱의 분양가는 삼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포천은 비투기 과열지구로 분양가 상한제 적용 대상 지역이 아닙니다. 때문에 세영리첼 분양가는 주변 단지와 비교해 비슷하거나 다소 높게 책정됐습니다. 교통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포천 이 지구는 포천시 도시개발 지구단위 계획 중 하나로 포천시 신읍동 및 어룡동 약 사십육만 제곱미터의 녹지 지역을 주거지역으로 용도 변경한 뒤 새로운 주거타운으로 개발하는 곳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포천 최대 역점 사업으로 꼽히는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사업이 이천이십팔 년 개통될 예정입니다. 구리 포천 간 고속도로, 사십삼 번 국도, 팔십칠 번 국도, 포천터미널 등을 통해 인근 도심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도 가깝습니다. 단지 옆으로는 수변공원이 예정되어 있고요. 하나로마트와 포천시 종합운동장, 포천시청, 포천교육지원청 등 행정청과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포천고등학교와 포천초등학교, 경기도립중앙도서관 포천분관 등도 가까이 있습니다. 특히 단지는 포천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약 천여 가구의 주거타운이 밀집될 예정이라 앞으로 편의시설은 차츰 개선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 살펴볼 단지는 경남 트리마제 양산입니다. 이 아파트는 두산중공업이 양산시 덕계동의 하이엔드 브랜드로 선보이는 단지입니다. 기존에 분양한 일 차, 이 차 두산 위브에 이어서 트리마제 양산까지 완공이 되면 양산 덕계 일대에는 총 삼천구백이십팔 가구 규모의 대단지 두산 브랜드타운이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육십오 제곱의 분양가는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사천팔백만 원, 팔십사 제곱의 분양가는 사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사억 오천팔백만 원, 백오 제곱의 분양가는 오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 금액은 천칠백만 원에서 이천칠백구십만 원 선입니다.
발코니 확장 금액이 다소 비싼 편인데 침실과 거실의 시스템 에어컨 비용과 인덕션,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 같은 시설이 발코니 확장 시 무료로 제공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인근에 있는 지역과 분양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신축단지 인근에 있는 양산 두산위브 일 차 전용 팔십사 제곱의 최근 실거래가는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양산 두산위브 이 차 일 단지 전용 팔십사 제곱의 실거래가도 삼억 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트리마제가 프리미엄 브랜드라 그런지 현재 시세 대비 분양가는 매우 비싸게 책정된 느낌이 있습니다. 교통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양쪽에는 기존 국도 칠 호선에 이어 국도 칠 호선 우회 도로가 개통돼 부산과 울산으로 차량을 통해 십오 분 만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정부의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부산 금정구 노포역에서 케이티엑스 울산역을 연결하는 부울경 광역철도가 포함되면서 덕계동이 직접 혜택을 받는 최대 수혜지 중 한 곳이 됐습니다. 이 도시철도는 장기적으로 경전선 김해 진영에서 양산 물금역, 도시철도 북정역, 케이티엑스 울산역을 잇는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 울산시내 도시철도와도 각각 연결이 될 예정이어서 도시철도와 국철을 이용해 부산과 울산을 거쳐서 김해와 창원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단지를 기점으로 하는 마을버스와 신규 시내버스 등 두 개의 버스 노선도 새롭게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교육을 살펴보겠습니다. 트리마제 양산은 요즘 선호도가 높은 초품아 아파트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휘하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도보로 안전하게 등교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덕계초등학교, 천성초등학교, 웅상고등학교, 웅상여자중학교 등 다수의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덕계 우체국, 롯데마트 등 병원과 은행, 관공서 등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천성산과 불광산, 용천산, 덕산공원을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으며 웅상체육공원과 덕계 스포츠파크를 비롯해 웅상센트럴파크가 예정되어 있는 등 문화체육시설도 다수 밀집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비규제 지역에서 새로운 주거타운으로 부상하고 있는 포천과 양산의 분양단지 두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부동산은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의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있다고 하지만 전반적으로 분양가가 두 곳 다 매우 비싸게 책정됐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분양가가 시세에 맞춰서 책정되다 보니 지방에서는 신축단지의 고분양가 현상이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단지로 찾아오겠습니다.